오늘 살펴볼 플랫폼은 머니워크인데요. 머니워크는 국내 M2E를 대표하는 플랫폼 중 하나죠. M2E는 Move to Earn이라고 해서 걸으면서 돈을 버는 방식입니다. NFT가 없는 분들도 무료 사용이 가능해서 앱테크 만보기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보시고 OG랑 whitelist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머니워크의 최초 프로젝트 name은 트레이서였죠. NFT가 없이 beholder도 무료로 이용이 가능한 light mode를 지원하면서 접근성을 더하기 위해서 머니워크로 프로젝트명을 바꿨는데요. 1차 minting을 진행하고 플랫폼을 서비스한 지 어느덧 1년이 넘게 지났습니다. 저도 초기 holder로서 참여해서 이렇게 꾸준히 이용하고 있는데요. 하루 약 110개 정도의 토큰을 채굴하고 있고요. 수리 비용을 제외하면 넉넉하게 100개 정도가 남습니다. 현재 TRC 토큰의 가격이 182원 정도니까 하루 18,300원, 한 달 꼬박 참여를 하면 약 55만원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술 먹는 날 빼고 다음날 숙취 때문에 빼고 비오는 날 걷기 힘드니까 빼고 비오면 막걸리 먹으니까 다음날 또 숙취 때문에 빼고 이번에 2차 minting인 제네시스 제로 오디세이 슈즈 minting을 앞두고 있는데요. 1차 minting을 진행하셨던 기존 holder분들이라면 저렴한 비용으로 minting에 참여할 수 있는 OG나 활이롤을 가지고 계실 거고요. 신규 진입이나 도중에 진입하셨던 분들은 저희 채널 이벤트 참여하셔서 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공식 디코에서도 giveaway 이벤트를 통해서 롤을 얻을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 minting은 두 가지 스타일로 진행됩니다. 고스트 스타일과 슈퍼노멀 스타일인데요. 고스트 스타일은 한국에서 NFT 작가로 많은 인지도를 확보하고 있는 미상님과 삼성 넥스트 등에서 투자를 받은 MITY 프로젝트와 콜라보로 진행이 됩니다. 슈퍼노멀 스타일은 미상님만큼이나 유명하신 집시 작가님이 포함된 PFP 프로젝트로 오픈시 기준 약 1,000억에 달하는 거래량을 보여주게 했던 플랫폼인데요. 아직 자세한 제네시스 제로 신발의 특성이나 유틸리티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번 minting은 좋은 플랫폼들과 콜라보를 통해서 진행하는 만큼 다양한 요소들을 포함시켜서 건강한 생태계를 구축해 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초기 컨셉이었던 지속가능한 플랫폼답게 토큰 가격도 꾸준히 유지해주고 있는데요. 저 포함 holder분들 같이 운동하고 건강 챙기시면서 용돈까지 벌 수 있는 플랫폼으로 꾸준히 성장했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